오늘의 매물은 건물 매매입니다. 칠억 오천으로 아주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고 주인 세대에는 주인분이 거주하고 있어서 입주를 하셔도 되고 세를 놓으셔도 되는 집이랍니다. 다가구 건물 매매에 관심 있으신 분은 꼼꼼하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고객을 왕으로 모시는 왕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다가구 매물이 나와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칠억 오천으로 꽤 저렴하게 나온 매물인데요. 이천사 년에 준공을 했고 주인분이 살면서 관리를 하셔가지고 관리 상태도 아주 좋은 매물이랍니다. 건물 앞으로는 네 대 정도 주차가 가능하고요. 건물 외관도 아주 깔끔했습니다. 해안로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서 원룸 수요도 굉장히 많은 지역이랍니다. 그럼 내부로 들어가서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층마다 총 다섯 개의 원룸이 있었는데요. 복도도 타일로 마감을 해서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되는 모습입니다. 대지 면적 육십삼 점 팔 평에 전체 연면적은 백삼십팔 점 육 평으로 서향으로 되어 있는 땅입니다. 엘리베이터는 없고요. 이천사 년 구월에 사용 승인된 건물이랍니다. 원룸만 총 열다섯 개의 호실이 있고요. 사 층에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되어 있는 주인 세대가 있답니다. 마침 비어있는 원룸이 있어서 한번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주방과 분리되어 있는 구조의 원룸이고요. 옵션은 냉장고, 에어컨, 세탁기, 가스레인지, 웬만한 것은 풀옵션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번 수리를 하셔도 되지만 현재 상태로도 충분히 임대가 가능해 보였고요. 공단으로 출근하시는 분이 많이 찾으시는 지역이라 원룸 수요도 굉장히 많은 곳이랍니다. 이 정도 컨디션의 방을 전세로는 삼천오백만 원, 월세로는 이백에 이십칠만 원 정도 받고 있으며 이 근처에도 다른 원룸들이 많은데 이 정도 금액이면 굉장히 잘 나가는 편이랍니다. 수리를 더 깔끔하게 하시면 월세를 조금 더 올릴 수도 있겠죠. 모든 원룸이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 이제 주인 세대를 구경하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런 다가구 건물은 주인 세대가 무리하게 큰 경우가 많은데요. 이 주인 세대는 너무 넓지도 않고 아주 좁지도 않은 딱 적당한 사이즈 같아 보였습니다. 거실은 서향으로 나 있어서 오후에 채광이 굉장히 좋은 집이었고요. 현재 주인분도 팔 년 전에 입주를 하셔서 웬만한 곳은 수리를 해놓은 상태였습니다. 밖으로는 테라스가 있었는데요. 옥상을 쓰셔도 되지만 계단 오르는 수고 없이 바로 옆으로 큼직한 테라스가 있어서 참 쓸모 있어 보였습니다. 테라스 한켠에는 창고처럼 쓰는 공간도 있었는데요. 짐을 보관하거나 발코니처럼 쓰시면 좋을 것 같았습니다. 안쪽이 궁금하니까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넓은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아래에는 타일로 마감을 해놔서 신발을 벗고 사용을 하셔도 되겠네요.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다른 공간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거실 바로 옆으로는 주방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주방 옆으로 첫 번째 작은 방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 크기 괜찮고요. 현재 노인분 두 분이 살고 계셔서 짐이 아주 많은 상태네요. 바로 옆으로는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은 좀 살짝 작은 편이네요. 네, 맞은편으로는 주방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기역자로 만들어져 있고 크기도 꽤 큼직해서 좋았습니다. 네, 싱크대는 한번 교체를 해야 되겠네요. 이곳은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크기 큼직했고요. 따로 크게 수리는 필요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네, 바로 옆으로는 안방이 준비되어 있었는데요. 안방도 뭐 크기 나쁘지 않았고요. 창이 두 쪽으로 나 있어서 채광도 아주 좋은 방이었습니다. 안방 뒤쪽으로는 안방 욕실도 있었는데요. 충분히 샤워는 가능할 정도의 크기로 잘 만들어져 있네요. 오늘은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에 있는 다가구 건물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총 열다섯 개의 원룸과 주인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건물이었으며 수익률이 참 좋고 가격이 저렴해서 노후 대비로도 참 좋을 것 같은 건물이었습니다. 다른 건물도 많이 있으니까요. 안산에서 건물을 찾으시면 저희 왕부동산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이만 오늘의 영상은 마치고요. 저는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